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모네모로직 입문편 87쪽에 있는 78번 문제, 아름다운 고리를 가진 행성입니다. 25 곱하기 25고요. 625칸 중에 420칸이 검정색이니까 하얀색은 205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검정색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자, 가로에 오히려 큰 숫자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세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 1, 10, 1, 2. 그러면 16, 18, 19, 20, 21. 21이니까 5부터. 5가 여기서부터죠? 5, 6, 7, 8, 9, 10, 5. 문제 풀이에 대한 뭐랄까 순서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 아시죠? 사람 눈에 보이는 대로, 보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저는 일단 테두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8, 5, 6, 8. 자, 떨어진 알은 잘 주워야 돼요. 안 그러면 혼납니다. 혼나. 자, 그리고 여기 13, 7, 1, 1, 22, 23, 24, 25. 얘는 꽉 찬 수네요. 1, 그 다음에 13, 8, 9, 10, 11, 12, 13, 1. 딱 7, 그죠? 꽉 찬 수입니다. 그러면 여기 마지막 숫자가 8이니까 8.
2, 7, 그 다음에 8, 17, 2, 1, 1, 1, 2, 3, 6, 8, 6. 자, 여기를 또 채워줍니다. 지금 저는 이제 카메라 세팅을 해놓고 좀 촬영 때문에 얘를 좀 멀리 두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가끔 힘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가까이 둬서 하시면 되겠죠? 1, 2, 25. 오, 25가 있네요. 8, 6, 8. 이거 양 끝에 있는 라인만으로도 이렇게 알을 채울 게 많네요. 아무래도 이제 검정색이 많다 보니까 어찌 보면 좀 더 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여기도 꽉 찬 수랑 이런 게 됩니다. 4, 4, 이따 채우겠지만 5, 5, 6, 5, 1, 1, 6, 5, 5. 아름다운 고리를 가진 행성 하면 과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 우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그거! 저도 일단은 그냥 모양은 생각이 났었는데 그리고 자, 그리고 여기 8, 9, 18, 12, 5, 4, 5. 자, 오늘은 지금 여기 하다 말았죠? 여기는 2, 또 2, 여기는 25네요. 25는 쭉. 어떻게 그 행성이 그려질지 기대가 될까요? 6, 얘는 5, 4, 5, 12, 18, 얘는 1, 6, 자, 18이 됩니다.
9, 그 다음에 1, 6, 그리고 5, 6이니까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3이니까 여기는 하얀색이고 여기가 3, 1, 4, 그리고 여기는 5니까 5, 여기도 5, 여기도 5. 우주라서 그런지 좀 까맣게 그리는 것 같아요. 그죠? 우주는 좀 깜깜하잖아요. 1, 3이니까 1, 4니까 여기는 5, 여기는 6, 5, 5, 4, 4. 그리고 여기도 5, 여기는 1, 3. 일단 테두리로 할 수 있는 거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6, 6, 8, 몰라요. 22, 1, 3, 6, 1, 1, 3, 6, 1, 3, 2, 5, 2, 몰라요. 1, 4, 2, 8, 7, 8, 3, 2, 2, 2. 여기는 3, 2, 2, 2이니까 여기는 하얀색. 1, 7, 7은 여기까지 오죠.
5 1 3 5 6 3 3 1 2 1 4. 여기는 못 오죠? 그리고 5 4에서 5 1 3 4 5 5는 됩니다. 1 2 10 7 8 9 10 하고요. 13 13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겠네요. 4 17 1 3 1 6 8 1 3 1 1 2 3 4 5 6 여기까지네요. 그러면 3 4 5 6 1 1 2 3. 자, 3 1 3 1 3 2 1 1 2 3 4 5 4, 5가 됩니다. 자, 1 1 2 1 2 3 4 5 5가 되네요. 자, 그러면 또 4 1 11 2 4 1 8 1 1 1 5 2 1 8. 얘가 1 2가 이렇게 돼야 5 2 1. 그러면 8 2 4 5 2 7 2 2 2 2. 그리고 여기는 1 1이니까 여기, 그리고 여기는 1이니까, 그리고 1 4 3 4 1. 자, 5 2. 그럼 2가 여기겠네요. 그럼 여기가 1이 있어야 되고, 그럼 4 1이 되죠? 그러면 11이 여기까지 옵니다. 그러면 여기 8, 여기가 3, 2, 그러면 여기가 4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3, 6, 4니까 그럼 여기가 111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111. 어? 여기 틀렸구나. 4 1, 1이니까 자, 그러면 4, 1, 8 여기는 안 되고 5, 2이니까 2, 3이니까 여기가 8, 여기가 4, 3, 2, 5, 2 여기 됐죠? 자, 그리고 5, 2, 2, 1, 3, 2 안되고 1, 1, 2, 1, 1, 4, 1 1, 3, 2, 2, 2, 3, 1 2, 2, 2, 2, 2, 2 이렇게 되어야겠네요. 5, 1, 1, 1, 3, 1 6, 2, 1, 1, 3, 1 그리고 5, 1, 1, 1, 5 5로 끝납니다. 자, 그리고 6. 그럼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6, 6, 6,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1 다음에 5, 여기는 3, 2, 자, 5, 1, 3, 3, 5, 6, 4, 그리고 6, 2, 3, 2가 있어야 되고 8. 자, 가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 1, 3, 2, 1, 3, 2, 2, 8, 3, 7, 5, 1, 3 모르겠고 1, 2, 1, 3, 3, 3이니까 3, 3, 여기는 4, 그리고 12 하나니까 여기, 그리고 1, 3, 1, 6, 4, 1, 4, 4. 자, 그러면 또 세로 11, 11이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가 2, 5, 2, 2, 1 됐죠? 1, 1, 1, 4, 1, 1, 2, 1, 1, 3, 2, 2, 2, 3, 1, 6, 2이니까 여기 못 오고 2도 여기 못 오고, 그러면 이렇게 2, 2, 2이 됩니다. 5, 1, 자, 4, 2, 3, 2, 1, 1, 2, 2, 2가 이렇게 되죠. 그럼 6, 2, 그럼 여기가 2니까 1, 4, 1, 그럼 4, 2니까 6, 2, 하나니까 여기, 그리고 하나가 더 있네요. 하나. 자, 그리고 5, 1, 1, 1, 1, 그 다음에 5입니다. 6, 2, 1, 1, 2, 6, 1, 1, 2, 2, 6, 1, 2, 1, 6, 1, 1, 2, 1, 6, 1, 1, 1, 1, 3, 3이고 여기가 1이겠죠? 1, 1, 1, 1, 2. 그러면 여기가 1, 1, 6, 2, 1, 1, 3, 1, 2, 1, 1, 3, 1, 9, 1, 1, 2, 1.
3, 4, 2, 3, 5니까 여기. 자, 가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 2 안되고 2, 1 안되고 1, 1, 2. 그 다음에 3이 있어야 됩니다. 3. 그럼 여기 3, 2, 2, 2, 2, 3. 3을 찾아야 되는데 모르겠고 1, 3. 1, 3이 되겠네요. 8, 3, 7. 7이 됐고 3이니까 5, 1, 3, 5. 5, 1, 3, 8, 3, 3, 1, 2, 1, 8, 5, 4. 4는 됐고 5는 여기도 5가 딱 되네요. 그리고 2, 1, 5, 1, 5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1, 3이니까 여기 1, 3. 자, 1, 1, 1, 1, 2, 6, 2, 1, 1, 2. 그리고 6, 1, 1, 2, 2, 2, 2. 그럼 2가 됐죠? 그럼 여기가 아마 1이 될 겁니다. 2, 그러면 5, 2. 여기도 2, 2, 1, 1, 2, 2, 2. 자, 여기는 4, 1, 1. 그리고 여기가 6, 1, 2니까 1, 3, 2, 3, 2. 자, 2, 1, 1이기 때문에 그리고 2, 2. 그 다음 또 2. 그러면 1이니까 1, 4, 2, 8.
자, 그리고 1, 3, 5. 그럼 여기가 3이겠죠? 자, 그리고 1, 4, 1, 1이니까 여기 1이 되고 1, 2, 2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5, 2, 1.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3. 보이시나요? 정답은 아름다운 고리를 가진 행성, 고리 띠를 가지고 있죠? 토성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